모두 모두 잘 자요. 어린이 여러분, 오늘은 어떤 하루를 보냈나요? 날씨가 많이 추워졌어요. 항상 따뜻하게 입고 다니고 마스크도 불편해도 꼭 쓰고 다니고 손 씻기도 항상 잊지 않기로 해요. 오늘 읽어볼 동화는 하얀 눈이 펑펑 내린 날이에요. 이제 읽어볼게요. 아, 하얀 눈은 언제 올까? 겨울밤 소리는 눈이 내리기만을 기다렸어요. 그러다가 스르륵 잠이 들었지요. 소리는 꿈속에서도 하얀 눈꽃 세상을 생각했어요. 드디어 아침이 되었어요. 오늘은 하얀 눈이 왔을까? 소리는 설레는 마음으로 창밖을 내다보았지요. 우와, 하얀 눈꽃 세상이야! 소리는 기뻐하며 눈꽃 요정에게 감사 인사를 했어요. 추운 겨울 밖에서 놀려면 무엇이 필요할까? 소리는 밖에 나갈 준비를 했어요. 이제 하얀 눈이 소복히 쌓인 밖으로 나가볼까? 소리는 푹신한 털 부츠를 신고 문을 열었어요. 우와, 하얀 눈꽃 나라 같아. 소리는 신나서 큰 소리로 외쳤어요. 그때 눈사람을 만들던 펭귄이 말을 건넸어요. 소리야, 나랑 함께 눈사람 만들래? 좋아. 그런데 눈사람을 어떻게 꾸밀까? 소리와 펭귄은 나뭇가지, 나뭇잎, 돌멩이들을 주워와서 아주 특별한 눈사람을 만들었어요. 잠시 뒤 어디선가 웃음소리가 들려왔어요. 하하하, 신난다, 신나! 소리와 펭귄은 소리가 나는 쪽으로 가보았어요. 그곳에는 곰이 깔깔거리며 썰매를 타고 있었지요.
너희도 나랑 같이 썰매 탈래?
곰의 말에 소리와 펭귄도 주르륵 신나게 썰매를 탔어요.
얘들아, 나도 같이 놀자. 숲속 언덕에서 토끼가 외쳤어요. 좋아, 이번에는 다 함께 뭐 하고 놀까? 우리 모두 눈천사를 만들면 어때? 토끼의 말에 모두 푹신한 눈밭에 벌러덩 누워 눈천사를 만들었지요. 얘들아, 우리 눈싸움도 하자.
좋아, 좋아.
모두들 열심히 눈뭉치를 만들어 신나게 눈싸움을 했지요. 한참을 놀다 보니 어느새 날이 어두워졌어요. 밤하늘 별들이 반짝반짝 인사를 건넸지요. 얘들아, 오늘 정말 재밌었지?
응, 내일도 눈이 왔으면 좋겠다.
모두들 하얀 눈밭에 앉아 오늘 하루를 떠올렸어요. 그때 배에서 꼬르륵 소리가 났어요. 하루 종일 신나게 놀았더니 너무 배가 고파. 아, 따뜻한 음식 먹고 싶다. 그런 다음 코코아를 호로록 호로록 마셨지요. 아, 행복해. 정말 멋진 눈 오는 날이었어. 소리는 가장 행복했던 순간을 떠올리며 새근새근 잠이 들었어요.